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사월 팔일 토요일 아침 일곱 시 사십오 분입니다. 아, 여기는 경남 창원시 마산, 창원시 마산 해원구 내서읍이고요. 어, 앞에 보이는 절이 광산사입니다. 광산사 일주문이고요. 자, 오늘 등산은 음, 지금 현재 위치가 광산사 주차장이거든요. 이 광산사 주차장에서 어, 삿갓봉으로 해서 광려산 갔다가 대산 갔다가 이렇게 내려올 겁니다. 총 키로 십일 킬로미터쯤 되고요. 시간은 한 다섯 시 정도 봅니다. 자, 오늘 등산 주제는 어, 광려산 대산인데요. 광려산 대산인데 어, 오늘 얼레지 좀 보고 진달래, 마지막 진달래도 좀 보고 그렇게 내려오도록 하겠습니다. 이 광산사 일주문에서 오른쪽, 오른쪽으로 가서 어, 시계 반대 방향으로 한 바퀴 돌아 내려오도록 하겠습니다. 광산사 일주문 앞에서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시멘트 포장길을 따라 내려오면은 이렇게 단계사가 있거든요. 단계사 쪽으로 해서 단계사를 지나면은 이렇게 지금 왼쪽으로 물소리 들리죠. 여기가 그 광려천입니다. 광려천이고, 어, 정면에 오늘 가야 할 광려산 능선이 쭉 보입니다. 단계사에서 한 일 분 삼십 초만 올라오면, 어, 이렇게 어, 등산 들머리가 나왔습니다. 여기 보시면은요, 지도 한번 보면 광려산 삿갓봉, 상투봉 돼 있죠. 지금 현위치 여기고요. 자, 여기로 요, 요 능선까지 갈 거거든요. 여기서 오른쪽으로 가면 상투봉, 왼쪽으로 가면은 어, 삿갓봉 쪽으로 가는 길입니다. 능선에서 삿갓봉 갔다가 광려산 갔다가 쭉 해서 대산 갔다가 다시 어, 현위치로 이렇게 내려오도록 하겠습니다. 광려산 등산로 초입인데요. 보시면은 어, 국제신문 리본이 깨끗하네요. 어, 오늘 올라간 코스는 국제신문 어, 이천십오 년도 사월 팔일 어, 근교산 그 너머, 그 너머 기준으로 갈 건데요. 아주 그 리본이 깨끗한 걸 봐서는 최근에 또 왔다 갔나? 하여튼 어, 지금 초입의 길은 아주 좋습니다. 보시다시피 낙엽도 적당히 깔려 있고 약간 습, 북신북신한 느낌도 있고요. 어, 좌우측으로 신록이 푸르르게 어, 피어 솟아오르는 그런 어, 아주 멋진 계절인데 오늘 날씨 좀 쌀쌀합니다. 지금 한 어, 영상 한 칠 도쯤 되는데요. 손이 시릴 정도로. 광산사 일주문 앞에 있는 주차장에서 일곱 시 사십삼 분에 출발했거든요. 지금 능선 쪽으로 가고 있는데 한 삼십 분 정도 왔나요? 저 앞에 광산사 절이 보여가지고 한번 보여드리고요. 정면에 보이는 절이 광산사입니다. 광산사는 광려산하고 같은 광자거든요. 바를 광자, 바를 광자를 쓰는데, 요거는 조금 이따가 제가 광려, 광산에 대해서는 말씀드리겠습니다. 일곱 시 삼십 분입니다. 광산사 입구에서 출발한 지 한 오십여 분 경과한 지점에 첫 번째 능선에 나왔고요. 여기서 오른쪽으로 가면 상투봉이고 왼쪽으로 가면 삿갓봉인데, 어, 오늘 코스는 삿갓봉으로 갈 거거든요. 어, 상, 참고로 상투봉으로 가면은요, 상투봉으로 해서 화개산이라고 나와요. 화개산으로 해서 함안군 대산면 용화산까지가 이어지는 어, 소위 말하는 그 화개지맥이고요. 한 삼십삼 킬로미터 되는 화개지맥이 나오, 나옵니다. 나오고, 어, 오늘 가는 삿갓봉, 그 다음에, 어, 광려산, 그 다음에 대산, 어, 이쪽은 광려산에서 대산, 무학산, 이쪽은 저겁니다. 저거 낙남정맥, 지리산 영신봉에서 출발해서 김해 동신어산까지 이어지는 낙남정맥입니다. 여덟 시 육 분입니다. 자, 여기, 어, 광려산 삿갓봉인 것 같은데요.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까지 한 광, 광산사 일주문에서 한 시간 한 이십오 분 정도 걸렸는데요. 어, 삿갓봉 맞는데, 어, 이렇게 리본이 많고 삿갓봉 저게 있어야 되는데, 정상석이 짠짠짠. 어우, 저 나무가 멋있네요. 소나무가 멋있는 소나무가 한 그루 있고요. 자, 아, 있네요. 자, 여기 보시면은 광려산 삿갓봉 칠백이십 미터 이렇게 되어 있죠. 아주 귀여운 정상석입니다. 여기서 한번 전경 한번 보겠습니다. 아, 여기 마침 바위가 있어 가지고 제가 바위 위에 올라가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정면에 올라오던 길이거든요. 어, 이 길로, 이 능선으로 왔고요. 능선 뒤에 보이는 저 봉이 상투봉인 것 같으네요. 어, 칠백이십오. 그러니까, 어, 삿갓봉이고, 여기가, 어, 광려산이 지금 저 앞에 보이는 진달래, 아, 있네. 진달래 군락지 보이네요. 진달래 군락지 보이고, 제일 높은 봉우리 저게 광려산이고요. 그 뒤에, 그 뒤에가, 어, 저겁니다. 대산입니다. 대산. 그렇게 해서 정면으로 쭉 능선 따라 갈 건데요. 자, 멋있네요. 저 밑에 신감리 동네가 보이고, 아이고야, 아깝게도 광산사, 아, 절이 안 보입니다. 자, 그래서, 어, 저 광려산 있죠. 광려산에서 이쪽으로 삿갓봉 쪽으로 해서, 어, 상투봉으로 해서, 어, 화개, 에, 산으로 해서 가는 게 아까 말씀드렸죠. 화개 지맥입니다. 화개 지맥이고요. 오, 여기에 지금, 어, 저, 아, 진동인가 봐요. 여기가 어딥니까? 바다가, 바다가 보이는데, 바다가 보이는데, 자, 이게 여기서 이제 어, 낙남정맥은 어떻게 되나 하면, 여기서 좀 직진하면은 광려산 어, 이, 이쪽으로 가는, 가는 길인데, 여기서 삿갓봉에서 지금 요 길 있죠. 요 오른쪽으로 가면 이게 여항산 가는 길이거든요. 이렇게 가면 여항산이 나오고, 계속 가면은요, 이 길로 계속 가면, 아, 여기 있네. 이정표가 있네요. 여기 한치고개 여항산, 여항산까지 저 머네요. 십 점 칠 킬로미터. 그래서 이 길로 쭉 가면은요, 여항산하고 쭉 해서 지리산까지 나옵니다. 그 낙남정맥의 그 시발점인 지리산 영신봉까지 쭉 나오고요. 그래서 오늘은 그러니까 여기서 낙남정맥을 가려고 그러면 이, 이쪽으로 와서 여항산 쪽에서 와서 여기서 우틀 해가지고 광려산, 대산, 무학산으로 가면은 낙남정맥이 되는 거죠. 여덟 시 이십육 분입니다. 광려산 삿갓봉에서 광려산 가는 중간에 전망대가 있어서 잠깐 보고 가겠습니다. 앞에 보이는 높은 봉우리가 광려산이고요. 그 바로 밑에가 어, 진달래 군락지입니다. 지금 바다가 보이실, 보이실 텐데요. 저 바다가 진동입니다. 진동 앞바다고요. 앞에 보이는 마을이 그 진동입니다. 마산 진동, 진동이고, 저 계속 직진해서 가면은 어, 고성, 통영 쪽이 되겠고요. 자, 지금 앞에 보이는 산들이 많이 있는데 저 멀리 보이는 산이 그 여항산이고요. 여항산까지가 잘 보입니다. 자, 여기서 광려산을 보여드리는 이유는 좀 더 가까이 가면은 광려산의 진면목을 볼 수가 없기 때문에 보여드리는 거거든요. 저 광려산의 광자는 아까 말씀드렸죠. 바를 광자, 여자는 움막집 여 해가지고 어, 옛날 중국의 그 광속이라는, 주나라 시대에 광속이라는 현자가, 은둔 현자가 광속이 살았던 그런 산이다 이래가지고 중국에 있는 여산 잘 아시죠? 어, 비류, 비류직하 삼천척, 부식 여산 진면목 뭐 이런 시구에 나오는 여산에서 따와서 여산이 원래 광려산이었다 그럽니다. 광려산을 줄여가지고 중국의 여산 천육백 정도 되는 산이고요. 음, 거기서 따와가지고 어, 이 정면에 보이는 산도 이제 광려산 이렇게 되는, 되는 거죠. 그러니까 주나라 시대 때 광속이라는 현자가 어, 살았던 산이다. 거기서 따왔고, 그 밑에 있는 광산사는 절도 마찬가지 그 광속에서 왔다. 아, 그런 이야기고요. 여덟 시 사십 분 광산사에서 출발한 지 딱 두 시간 걸렸네요. 두 시간 만에 광려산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칠백오십이 미터. 광려산 삿갓봉에서 진달래 군락지, 진달래 보이죠? 진달래 군락지를 지나서 칠백오십이 미터 광려산 정상입니다. 한자로 써놓으면 좋은데요. 바를 광자, 움막집 여자, 아까 말씀드렸죠. 어, 광속이라는 그 은둔 현자가 움막집을 짓고 사는 중국의 여산에서 그대로 따왔습니다. 그래서 어, 광려산. 자, 진달래, 와, 진달래 군락지 보이죠? 진달래 군락지고, 어, 저 앞에 대산이 보이고요. 자, 이제 여기서부터 대산 가는 쪽에 오늘의 그 하이라이트인 어, 얼레지가 많이 있어야 될 텐데 기대를 하면서, 자, 온길 한번 볼까요? 온길, 온길 되돌아서 한번 볼게요. 온길 되돌아서 한번 보면은 저 앞에 보이는 높은 봉우리가 아, 광려산 삿갓봉입니다. 삿갓봉이고요. 저 멀리 여항, 여항산도 보이고, 아홉 시 삼십오 분 광려산에서 대산 가는 도중에 얼레지 군락지가 있다고 그래서 어, 오늘 사실은 주 목적은 이거 얼레지 보러 왔거든요. 여기입니다. 지금 요, 어, 길가에 좌우측으로 얼레지가 군락을 이루고 있는데요. 보시다시피 얼레지는 잎이 이렇게 얼룩덜룩하죠. 얼룩덜룩하다고 그래서 얼레지라고 그러는데요. 이게 이제 날씨가 따뜻하면은 잎이 이게 완전히 이게 잎이 꽃잎이 위로 탁 이렇게 짙게 들어가지고 어, 여자가 치마를 걷어 올리는 것처럼 마릴린 먼로 사진처럼 그렇게 되는데, 오늘 날씨가 좀 추워서 어, 수줍은 처녀, 수줍은 처녀처럼 고개를 숙여 있어서 어, 그렇게 화려하게 보이진 않거든요. 이 엘러지는 어, 땅 속에서 한 오 년에서 칠 년 정도 어, 씨를 뿌리고 있다가 그 겨울 언 땅을 뚫고 올라옵니다. 어, 지난해 씨가 이렇게 바로 뚫고 올라오는 것이 아니고요. 그래서 생명력이 아주 강한 귀한 꽃입니다. 이게 오 년, 칠 년 동안 기다렸다가 올라오는 꽃이거든요. 어, 그리고 이 엘러지는 그 식용으로도 데쳐서 먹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자, 이 엘러, 엘러지와 관련되는 어, 여러 가지 얘기가 있는데, 자, 여기도 좀 이렇게 많이 있죠. 엘러지, 아이고, 다 고개를 숙이고 있어서 좀 아쉽지만, 자, 이렇게 있고, 이 반대쪽에도, 반대쪽에도 지금 얼레지가 많거든요. 잠깐만요. 요거 하나만 반대쪽 거, 아, 이거 좀 보여드려야 되겠네. 오늘의 주 어, 목적이 이거기 때문에, 아이고, 좀 많이 시들었네. 안타깝네요. 자, 시들은 엘러, 엘러지지만 광려산 군락지 어, 여러분께 보고 계시고요. 어, 엘러지 시 한 편 앞구절만 소개해 드릴게요. 여류시인 칠십 년생 김선우의, 아, 저 뒤에도 많다. 얼레지난 시입니다. 어, 옛 애인이 한밤 전화를 걸어 왔습니다. 자위를 하느냐고 그랬, 물었습니다. 가끔 한다고 그랬습니다. 누구를 생각하며 하느냐? 아무도 생각하지 않는다 그랬습니다. 벌과 나비를 생각해야만 꽃이 봉우리를 열겠니 되물었지만 그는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얼레지 남해 금산 잔설이 남은 둔덕에. 이렇게 나가는 김선우의 엘러지라는 시 한번 여러분 찾아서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앞에 보이는 산이 대산입니다. 야, 대산 그 못 미쳐 진달래 멋지네요. 원래 어, 산행 중 마지막 진달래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진달래 보세요. 아, 진달래가 완전 군락으로 모여있는 것도 아니고 이렇게 군데군데 이렇게 있고, 그 사이사이에 소나무 또는 그, 어, 새로 실록이 솟아나는, 돋아나는 그런 모습이네요. 지금 그 낙남정맥 어, 대산을 가고 있는데 여기에 그 진달래 군락지가 너무 멋지죠. 한 번 더 보여드립니다. 앞에는 진달래, 뒤에는 산벚나무입니다. 분홍색과 흰색의 조화, 그리고 어, 푸른 하늘. 오늘 완전히 뭐 하늘이 최고네요. 열 시 사십삼 분입니다. 광산사에서 출발한 지 딱 세 시간 됐습니다. 여기는 낙남정맥 대산입니다. 큰대 매산 칠백이십칠 고지입니다. 광려산에서 진달래 군락지를 지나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아이고, 저 앞에 보이는 산이 무학산은 아닌 것 같은데요. 자, 여기가 낙남정맥에서 어, 계속 가면은 무학산으로 해서 어, 김해 신어산으로 해서 이렇게 가지거든요. 어, 직진하면은 아마 어, 무학산으로 해서 가는 길 같은데요. 아, 저 멀리 음, 진동, 진동 앞바다죠. 경치가 멋지게 보이고요. 지나온, 지나온 광려산 가지 않은 상투봉도 보이고, 오늘 저 밑에서 지금 저는 안 보이는데 이쪽으로 쭉 따라서 저 앞에 보이는 봉우리가 광려산이고요. 아, 멋지네요. 대산 칠이칠 미터. 쌀제? 쌀제는, 아, 쌀제, 쌀제란 곳이 있나요? 사 점 뭐 킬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열한 시 삼십칠 분입니다. 대산에서 계속 그 내리막길로 어, 내려왔는데요. 여기 저, 어, 임도가 나왔습니다. 한 대산에서 한 삼, 사십 분 내려왔나요? 내려오면 어, 이렇게 임도가 나오고요. 임도에서 왼쪽으로, 어, 왼쪽으로 좌틀, 어, 이렇게 하면 정자가 하나 있거든요. 정자 보이시죠? 정자. 지금 정자 뒤로 보이는, 어, 저 산이 광려산이고요. 광려산입니다. 자, 여기는, 어, 경남 창원시 내서읍입니다. 창원, 어, 마산 해원구. 자, 여기서 이제 지금부터는 임도로, 임도로 해서, 어, 계속 내려가서, 어, 광, 광산사, 광산사 앞 주차장까지 가고요. 대산에서 내려와서 만나는 임도, 어, 임도에서 정자를 지나서 조금만 오시다 보면은 이렇게 그 물이, 어, 폭포처럼 물이 내려오는 멋진 곳이 있어서 잠깐 보여드립니다. 아이고, 시원합니다. 열두 시입니다. 여기는 광산사 극락전입니다. 오늘 일곱 시경에 광산사 일주문 출발하여 광려산, 대산 들렸다가 하산하였는데요. 어, 오늘 광려산 인근의 얼레지 군락지, 그리고 광려산 대산 사이의 진달래 군락지, 마지막 진달래 만개한 모습 잘 보고 어, 익어가는 깊어가는 봄 정취를 많이 만끽하고 하산하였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